요거. 이게 뭐냐면 똑같아요. 여기 뉴바이오 덴타골드 치약 두 개 있죠, 지금. 요것도 뉴바이오, 요것도 뉴바이오. 설명도 똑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뭐
여러 가지 잇몸 예방, 충치 예방 뭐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도 똑같아요. 여기도 뭐 지금 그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특징들이 써져
있는데 두 치약의 특징이 완전히 똑같습니다. 제가 이걸 가져와가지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똑같은 제품인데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. 그래서
뭐가 다르냐 하고 이렇게 봤는데 한 가지 특징은
그람수가 일단 다릅니다. 요거는 180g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200g, 이게 20g이 더 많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왜 발견했냐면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 시장에서 발견을 하게 된 겁니다. 네.
치약이 잇몸이 좋아서 제가 잇몸 치약에도 좀 관심이 있다 보니까 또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똑같은 치약이 있는 거예요. 네.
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대체 이게 같은 건지 느낌은 다른 건지 어떤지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네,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 치약 두 가지를 제가 한번 직접 써보면서 이건 좀 써봤는데 이건 아직 안 써봤습니다. 방금 구입을 한 거라서 오늘 왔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써보고 이것도 한번 써보고.
느낌이 어떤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번 양치를 좀 해볼까요? 제가?